마침내 내가 종지부를 찍은 줄 알았어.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 그 새벽에 일어난 건 깜짝 놀라서도 아니고 눈이 아파서도 아니었어. 그저 아주 자연스럽고 개운하게 일어났어. 애초에 잠자리에 들지 않은 것처럼, 그냥 눈을 한번 감았다 뜬 것처럼 스르륵 일어난 거야. 협탁 시계가 새벽 세 시를 가리키는 걸 보며 몸을 일으키자 청량감이 썰물처럼 밀려왔어. 가슴과 피부에 느껴졌어. 그녀가 여기에 있다. 어떻게 아는지 몰랐는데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도 전에 이미 저쪽 구석에 서 있다는 걸 알았어. 그림자를 만들어내는 희미한 달빛과 내 시계에서 나오는 빨간 불빛을 받으며 그곳에 서 있던 것은 다름 아닌 내 동생이었어. 창백하고 슬픈 표정의 동생은 마치 몸을 제대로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어. 보이지 않는 꼭두각시 인형을 가지고 노는 듯 동생의 손가락이 양옆으로 제멋대로 움직였지만 정작 손가락 관절은 관절염에 걸린 사람처럼 이상했어. 그건 동생이지만 동생이 아니었어. 동생의 얼굴에 드리운 뒤틀린 미소를 보는 순간 바로 알았어. 걘 죽었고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이것은 단지 동생을 흉내내는 다른 존재일 뿐이다. 그것이 입을 열자 동생의 목소리가 들렸어. 네가 다 망쳤어. 누구를 위한 거였는데? 내가 물었어. 그웬돌린. 째지듯 날카롭고 높은 웃음은 인간의 것이 아니었어. 넌 누군데? 내가 물었어. 난 그들이다. 그녀가 말했어. 누구? 테레사, 애비게일. 지금은 네 동생이지.
여긴 왜 왔어? 심장이 터질 듯한 것을 느끼며 물었어. 그녀를 위해 왔어. 그녀라는 단어를 또 끊어 말하는 것을 듣자 소름이 돋았어. 갑자기 동생의 얼굴이 어두워지더니 그림자 속으로 사라져버렸고 대신 다른 구석에서 그림자가 형체를 갖췄고 그것은 곧 그웬돌린 예이츠의 얼굴을 만들어냈어. 네가 다 망쳤어. 다 쉬어버린 그웬돌린의 목소리가 갑자기 들리자 머리가 빳빳하게 서는 느낌이 들었어. 네가 우리를 다 망가뜨렸다고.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여전히 침대에 앉아있던 난 협탁 서랍에 들어있는 묵주를 떠올렸어. 그 문양, 네가 파괴했어. 그웬돌린이 말했어. 갑자기 영화를 보는 것처럼 맥스와 내가 시작한 불길이 예이츠 집의 문과 벽을 타고 올라가더니 애비게일의 방문에 그려진 그림이 녹아내리고 침실 창문을 막아두었던 나무 판자를 태우는 모습이 눈앞에 펼쳐졌어. 침을 꿀꺽 삼키자 말라버린 목에서 소리가 났어. 누구도 그들이 거기에 있다는 걸 알면 안 됐어. 누구도 그 집에 들어가선 안 됐어. 도대체 왜 들어간 거야? 그들이 내게 무슨 짓을 했다고. 너도 놈들과 한패잖아. 화난 내가 맞받아쳤어. 네가 내 동생을 보모로 고용했잖아. 그리고 애비게일 식사 챙기기나 신생아 사진 같은 이상한 규칙이나 들먹이더니 이제 동생이 죽어버렸다고. 말을 내뱉는 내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어. 눈물이 고이는 게 느껴졌어.
난 그런 적 없어. 그웬돌린이 말했어. 부디 말해줄래? 있는 그대로 빨리 말해줬으면 좋겠어. 네 동생이 애비게일에게 사진을 줬어? 식사를 챙겨줬어? 이제 그웬돌린은 내게 부탁하듯 말하고 있었어. 뭐야, 겁먹은 거야? 그래, 당신이 챙기라고 지시한 그 이상한 곤죽과 함께 사진도 줬다고. 내가 대답했어. 내 말에 그웬돌린이 입을 열었지만 한동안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 마침내 그녀 입에서 나온 말은 이거야. 네 동생은 애비게일과 그 상대에게 속아 고대 의식을 완성시켜버렸고 너는 그들을 풀어주고 말았구나. 아기 사진들, 그리고 네가 말한 그 곤죽이라는 건 아마 여러 고기를 갈아둔 다짐육이겠지. 그것 또한 복잡한 의식의 일부였던 거야. 자신들을 가둔 감옥에서 탈출하고 인간의 영혼들이 있는 세상에 나오기 위한 계획이었어. 내가 했던 것. 주문과 그려진 문양들은 그들의 힘을 약화시키고 가둬두기 위함이었어. 그웬돌린은 말을 하면서 어째서인지 엄청난 고통을 받는 듯했어. 그녀는 형체가 다시 뒤틀리는 것 같더니 그대로 사라져버렸어. 대신 반대편에 있던 형체가 더 커지고 어두워지더니 점점 그림자와 한 몸이 되어 얇아진 채 나를 내려다보았어. 재빨리 협탁에 손을 뻗어 서랍에서 묵주를 꺼냈어. 묵주를 든 손을 앞으로 뻗어냈지만 그녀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 대신 그웬돌린이 서있던 자리엔 종이가 남아있었어. 도버호크 씨, 불행을 당신의 탓으로 여기지 마세요. 테레사의 교활함과 영민함은 수세기에 걸쳐 완성된 것입니다.
애비게일은 언제까지나 갇혀 있어야만 했어요. 누구든 그 아이를 보거나 찾으려 들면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당신의 동생의 죽음을 정말 애석하게 생각하고 잃어버린 그녀의 영혼을 생각하면 더 마음이 아픕니다. 부디 그녀를 찾지 마십시오. 당신 동생의 사망은 단순히 신체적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애비게일과 테레사로부터, 그리고 이제 당신의 동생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고 싶다면 다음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자정 후에 들리는 노크 소리에는 상대방이 누구인지 알지라도 응답하지 마십시오. 창문이나 다락방에서 두드리는 소리가 나더라도 무시하십시오. 누군가가 당신의 이름을 불러도 아는 체 하지 마십시오. 거울 속 당신 뒤에 누군가가 서 있는 것을 본다면 당장 도망치십시오. 알려드린 지침을 따르면 당신이 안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웬돌린 예이츠. 그웬돌린이 남긴 서한을 다 읽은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창가를 바라봤어. 예이츠 집을 철저하게 망가뜨린 연기가 여전히 공기를 떠다니고 있었고, 확실하지 않지만 어린 여자아이와 마르고 키가 큰 여성의 희미한 실루엣이 밤거리를 걷는 게 보였어. 오전에 좀 떨어진 동네에서 열두 살가량의 어린 여아가 밤사이에 실종됐다는 기사를 봤어. 그 애는 이틀 뒤 한 폐가에서 발견됐어. 검사관 보고서에 따르면 사인은 과다출혈인데 누군가에 의해 공개된 부검 사진 속 소녀의 시신에는 수없이 많은 이빨 자국이 있었어. 마치 누가 그 아이를 먹어치운 것 같았어. 혹시 애비게일과 테레사 예이츠의 행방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부디 나와 내 글을 읽은 모든 사람에게 알려줘. 그리고 부디 제발 그웬돌린의 지침서대로 행동해주길 바라.